And the sun wants to shine I want you close to me every night like the earth wants to spin and the fire wants to burn I want you here through the highs and the 말 한마디에 숨어 있는 의미를 잘 눈치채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 잘못 알아듣는 남편을 위해 화내지 않고 세번 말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 맛있는 걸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요리는 제가 하겠습니다. 요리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누구보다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지금, 지금 이 마음, 마음 그대로 평생을 사랑할 함께 것을 함께해 주신 분들 앞에 명시합니다. 앞에서 명세합니다.